여러분, 우리 몸속에 우리도 모르는 수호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그 숨겨진 시스템의 정체를 밝혀낸 과학자들의 정말 놀라운 추적기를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건강을 위해 운동도 하고 좋은 음식도 챙겨 먹죠. 그런데 사실 우리 몸속 아주 깊은 곳에서는요, 그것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그 미스터리의 문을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시간을 아주 오래전으로, 무려 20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히포크라테스는 건강을 체액의 조화라고 말했어요. 이 고대의 생각이 실은 우리 몸의 내부 균형을 이해하려는 인류의 기나긴 탐구, 바로 그 시작이었습니다.
사실 체액이라는 개념은 좀 오래돼 보이죠? 그런데요, 그 핵심 아이디어, 그러니까 내부 균형의 중요성은 현대의학에서도 가장 중요한 진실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렇다면 현대과학은 이 균형을 과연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우리 몸을 하나의 거대하고 정교한 오케스트라라고 상상해 보세요. 수많은 세포와 장기들이 각자의 파트를 완벽한 조화 속에서 연주해야만 건강이라는 아름다운 음악이 완성되겠죠. 그리고 정말 다행스럽게도 자연은 외부의 스트레스로부터 이 균형을 지키기 위해 우리 몸에 아주 놀라운 조절 시스템들을 만들어줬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현대로 넘어옵니다. 과학자들이 우리 몸의 이 거대한 조절 시스템, 그 첫 번째 단서가 되는 아주 미스터리한 물질 하나를 발견하면서 모든 게 시작됐습니다.
때는 약 50년 전 스웨덴의 울프 폰 오일러라는 교수가 있었어요. 이분이 아주 우연히 동물의 정액 속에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근육을 움직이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물질을 발견하게 됩니다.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몰라서 그냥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이름을 붙였죠. 근데 이 우연한 발견이요, 앞으로 펼쳐질 거대한 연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고, 그는 결국 1970년에 이 공로로 노벨상을 받게 됩니다.
폰 오일러가 남긴 이 첫 번째 단서를 가지고 세 명의 과학자가 마치 탐정처럼 이 미스터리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들은요, 단순히 물질 하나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걸쳐 작동하는 거대한 생물학적 시스템의 비밀을 통째로 풀어냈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이 세 명의 완벽한 팀워크예요. 먼저 베리스트롬은 최초로 프로스타글란딘을 순수한 형태로 분리해내는 데 성공했고요. 그의 제자인 사무엘손은 이 시스템이 얼마나 복잡하고 정교하게 작동하는지 그 전체 지도를 그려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존 베인. 이분은 이 시스템의 또 다른 핵심 물질과 함께 우리 모두가 너무나 잘 아는 어떤 약의 비밀을 밝혀내게 되죠.
근데 이들의 발견 중에서 정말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한 게 뭐였냐면요. 프로스타글란딘이 무슨 특별한 장기에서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었어요. 뇌, 심장, 피부, 말 그대로 우리 몸의 거의 모든 세포가 필요할 때마다 이 물질을 스스로 즉석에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이 시스템이 우리 몸 전체의 건강에 얼마나 근본적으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존 베인은 이 복잡한 시스템의 역할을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단어 하나로 딱 정리했습니다. 바로 방어 호르몬. 어떠세요? 이 이름이야말로 프로스타글란딘 시스템이 하는 일을 가장 완벽하게 설명해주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럼 이 방어 호르몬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를 지켜줄까요? 크게 두 가지 임무가 있습니다. 첫째, 프로스타글란딘은 혈관벽에서 계속 만들어지면서 혈액이 끈적하게 엉겨붙는 걸 막아줘요. 덕분에 우리가 혈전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둘째, 만약 몸에 상처가 나거나 세균이 침입하면 이번엔 사무엘손이 발견한 류코트리엔이라는 물질이 백혈구들한테 여기로 모여 하고 신호를 보내서 침입자들과 싸우게 만듭니다. 정말 든든한 방어 시스템이죠. 하지만 말이죠. 이렇게 강력한 방어 시스템도 때로는 양날의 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균형이 깨지고 시스템이 너무 과도하게 반응하기 시작하면 오히려 우리 몸을 공격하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거든요.
자, 왼쪽처럼 시스템이 평화롭게 균형을 이룰 때 이건 우리 몸의 든든한 수호자입니다. 하지만 오른쪽처럼 알레르기 반응 같은 걸로 인해서 이 시스템이 과잉 생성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바로 천식 발작 같은 고통스러운 증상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지키려던 시스템이 도리어 우리를 공격하는 셈이죠.
이 연구 덕분에 우리는 비로소 알레르기나 각종 염증, 그리고 혈관 질환 같은 수많은 병들의 근본적인 원인을 훨씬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인을 알게 됐다는 건 그만큼 더 효과적인 치료법을 개발할 길도 열렸다는 뜻이겠죠?
자, 이제 이 위대한 과학적 발견의 여정은 우리가 일상에서 너무나 흔하게 접하는 약 하나와 만나면서 그 정점을 찍게 됩니다. 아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인류가 가장 오랫동안 그리고 가장 널리 사용해온 약, 바로 아스피린입니다. 수천 년 동안 사람들은 아스피린이 효과가 있다는 건 경험으로 알았지만 왜 효과가 있는지는 아무도 몰랐어요. 그 오랜 비밀이 드디어 풀리는 순간이 옵니다.
바로 이겁니다. 존 베인은 아스피린이 우리 몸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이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를 딱 차단해버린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통증과 열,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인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산 공장을 멈춰버리니까 당연히 증상이 가라앉았던 거죠.
이 간단하지만 정말 위대한 발견 하나로 아스피린이 어떻게 통증을 줄이고 열을 내리는지 그 모든 작용 원리가 단번에 설명이 됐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미스터리가 풀리는 정말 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당시 노벨상 위원회는 이들의 연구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순수한 과학적 호기심에서 시작된 기초 연구가 결국 인류의 건강에 얼마나 크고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사례라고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과 50년 전까지만 해도 인류는 우리 몸에 이렇게나 중요한 방어 호르몬 시스템의 존재 자체를 몰랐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속에서는 우리가 아직 전혀 알지 못하는 또 어떤 놀라운 비밀들이 펼쳐지고 있을까요? 인류의 탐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